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나쌤입니다. 네, 오늘 아주 재미있는 프로젝트로 아, 첫 번째 시간으로 만나 뵙게 되었어요. 바로 중국어 읽기 프로젝트인데요. 중국어 읽기 프로젝트를 하면서 참 설레는 마음도 크고요. 걱정되는 마음도 무지 큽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는 이런 이 과정, 이런 그 읽기 프로젝트 지금 하는 이 프로젝트의 내용에 대한 어떤 확신이 있어요. 제가 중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일을 가르치고 있고, 그리고 우리 아이 둘 다 이 방법을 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확신이 굉장히 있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과 함께 하다 보니 제가 생각하는 그런 방향, 취지, 방법과 또 다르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조금 걱정되는 면도 있어요. 그렇지만 뭐 걱정은 걱정이고 <laughs> 설레는 마음만 가지고 오늘 첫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약간 설명이 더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시간부터는 설명이 빠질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하면서 아, 이 방법은 너무 좋으네요 하는 게 있으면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도 드리고요. 이 방법은 좀 아닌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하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말씀을 드리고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영-, 영상이니까 오늘 조금 한 십 분 정도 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주에는 뭐를 배우게 되냐면요. 우리가 보통 열두 자를 배울 텐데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첫 번째 주에는 바로 가족, 사람에 관한 거, 그리고 숫자를 배웁니다. 일, 이, 삼, 사, 오를 배울 거예요. 그래서 열두 자가 되겠고요. 나, 너, 그리고 아빠, 할머니 이런 가족이에요. 자, 이거를 중국어를 난 몰라서 걱정이 돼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최대한 그 걱정을 또 걱정 걱정하네 자꾸 맨날 <laughs> 걱정을 없애드리기 위해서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일단은 아, 음원 엠피쓰리지만 드릴 거고 그거를 세이펜 작업을 하시면 여기다 이렇게 읽게끔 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영상에 매주 마지막에 이제 영상에 음, 제가 발음을 직접 할 거예요. 어, 그리고 글씨도 여기 띄워드릴 거예요. 그럼 저 입모양 보면서 같이 엄마가 배워보실 수 있겠죠. 어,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게 같이 보면서 읽으실 수 있어요. 열두 자예요. 이거 엄마 한 십 분만 투자하면 아리까리에도 좀 외울 수 있고요. 둘째 날쯤 되면 좀 외울 수 있고 셋째 날이면 엄마 다 외워요. 엄마는 더 쉽게 외울 수 있어. 왜냐면 한자, 한자 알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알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엄마 쉽게 외울 수 있으니까 엄마도 같이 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저는 이 방법을 선택했어요. 예를 들어서 카드를 같이 아이랑 누워서 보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마, 빠 란 이런 식으로 같이 읽으면서 넘기는 거예요. 나이, 와, 지금 제가 같이 읽고 있죠? 보고 계시죠? 니 이런 식으로 넘기면서 같이 읽어주고 빨리빨리 넘겨요. 음. 근데 그림이 좀 이해가 안 갈 때도 있어요. 이런 그림, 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걸 어떻게 해석했냐면 너에게 모자를 씌워줄게, 너, 너에게 모자를 씌워줄게, 니, 너 이런 식으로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다른 그림 같은 경우에는 뭐 할머니 이런 거 이런 거는 딱딱 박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뭐 설명할 게 없어요. 사람, 사람인, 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보면서 하는 거. 그런데 만약에 진짜 자신 없으면 세이펜 찍어 가시면서 세이펜 작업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셨다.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이거를 쭉 깔아 놓으시고 이 란 한자를 그 위에다가 대보는 작업을 하는 거죠. 아이랑 같이. 그래서 란 대보고 그 다음에 빠 대보고 책상에 펼쳐 놓으시고 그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그게 한 이, 삼 일. 그림만 보는 거 이, 삼 일, 한자 대입하는 거 이, 삼 일. 그리고 나서 나머지 한 삼 일 정도 남으면 어, 이제 이 먹글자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먹글자 볼 때 좀 헷갈려 하긴 해요. 애들이. 헷갈려 하기 때문에 제가 워크시트를 드리는 거예요. 워크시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워크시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카드 그림을 보고 이미지로 기억하는 게 중요한데 이건 제가 저작권이 없어요. 이것도 제가 구매하세요 하고 구입하신 분들만 이 스터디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거 그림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워크시트를 이렇게 만들어요. 그냥 한자로만 된 거. 먹글자 하실 때 하시는 거예요. 먹글자 할 때 하시는데 먹글자를 외울 때쯤 아니면 외우고 나서 마무리할 때쯤 하시면 돼요. 워크시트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흑백으로 일부러 했어요. 화려하고 예쁘게 안 했어요. 왜냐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laughs> 말씀드리려고 빨간색, 노란색 넣어도 되는데 흑백으로 웬만하면. 그래서 여기 어떻게 하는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고 하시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그냥 오늘 첫 시간이니까 설명드릴까요? 빠면 빠 한자를 찾아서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칸에 없어진 거를 두 번째 칸에서 찾는 거예요. 찾아서 여기다가 오려 붙이는 거죠. 혹은 여덟 살, 뭐 일곱 살 이상 나는 쓸 수 있어요 하는 아이들은 써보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 세 번째 문제는 일, 이, 삼, 사, 오니까 일은 일을 찾고 이는 이를 찾고 해서 동그라미나 색칠을 해서 이렇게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이제 문제는 란이라는 한자를 찾아서 이제 색칠이나 동그라미를 하는 거죠. 또 엄마들도 이거 팔, 팔, 숫자 팔이랑 헷갈리지 마시고요. 헷갈리지 않으시겠지만 이렇게 찾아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워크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워크시트는 최대한 이제 간단하게 어, 했습니다. 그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일주일의 마무리를. 그리고 열두 자 중에 이제 웬만하면 다 하세요. 웬만하면 다 하시는데 아이가 연령이 너무 어리거나 중국어가 처음이라면 좀 골라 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란 한자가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근데 너무 어린 아이는 그거를 몰라요. 추상적인 개념 같은 것도 모르고 좀 어려운 거는 몰라요. 이해를 못하죠? 그런 거는 한글로도 이해가 못하는 거는 넘어가셔야겠죠. 그냥 패스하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둘째랑 첫째 때 해봐도 세 살 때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영어 단어 외우는데 그거 잘 이해 못 하더라고요. 눈이 내리는 거, 비가 오는 거, 날씨가 맑은 거는 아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때 당시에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아이의 어떤 지금 현재 연령이나 여러 가지 상태를 고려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이 빠르죠? 마음이 급해서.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자, 제가 이 먹글자로 된 이렇게 좀 큰 한글 파일을 드렸는데 이 한글 파일 같은 경우에는 피디에프로 일부러 안 한 게 크기를 좀 더 크게 하셔도 되고 작게 하셔도 되고 문제도 있고 해서 그냥 드렸는데 폰트 문제가 있어요. 조금 피디에프 파일로 드리면 폰트는 상관없는데 어, 한양해서체가 있으면 한양해서체로 만약에 이상하게 뜨면 한양해서체로 바꾸시면 돼요. 좀 예쁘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뜻과 의미 적힌 파일이 있으니까 요거 엄마가 참고하셔서 체크하시면서 이렇게 체크하셔도 돼요. 우리 아이는 이건 다 외웠어. 이건 잘 못 외우네. 별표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열두 자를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모양 잘 보시고 그리고 여기 옆에다가 한자를 띄워볼게요. 어, 입모양 잘 보시면서 엄마가 먼저 익혀보세요. 엄마 금방 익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익혀서 아이랑 같이 공부해 보시는 겁니다. 자, 읽어볼게요. 첫 번째부터 란, 란, 빠, 빠, 마, 마, 나이, 나이, 예, 예,
我，我，你，你。
이, 이,二, 二, 三, 三, 四, 四, 五, 우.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열두 자고요. 이번 주 비교적 쉬운 편이에요. 가족 있고 숫자가 일, 이, 삼, 사, 오밖에 안 나와서 그래서 열심히 외워보시길 바라겠고요. 큰 꿈을 꾸세요. 이게 비록 우리가 중국어 읽기의 첫 시작이에요. 첫 스타트라는 이름을 제가 일부러 넣었거든요. 첫 시작이고 이거 백팔십 자 끝나고 B단계 백팔십 자 끝나고 그 다음 단계까지 문장이나 단어를 읽을 수 있는 것까지 저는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요. 음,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加油!再见!